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입니다. 판매가격은 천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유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이렇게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에 지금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이고요. 프레스티지 차량. 신차가가 일억 원이 넘어가는 차량이고 이 열 시트 상태 깨끗하고 이렇게 후석 모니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되어 있고 미션은 팔 단 미션 전자기아방 들어가고 양쪽 열선 시트 있고 통풍 시트, around view, 에어 서스펜션, 커튼 기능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 되고요. 이렇게 후측방 경고등 들어가고 전자 파킹 시스템 있고 내비게이션, 이렇게 후석 모니터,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 고스트 도어 들어가 있고요. 양쪽 뒷좌석도 통풍 시트 있습니다. 어레스트 되고 엔진룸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도 양호하고요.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십오 년 유월달 최초 등록일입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조수석 쪽에 앞펜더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 있고요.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입니다. 판매가 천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